선물 뜯자 윤송이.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세게 묶어놨네.
까까? 고마워.
자, 송이 선물 보자. 뭐가 들어있을까?
네. 이거 뭐야?
뭐가 들어있을까나? 자,
우와.
우와,
아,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송이 이게 뭐야? 영. 포장을 너무 잘해놨다, 슈퍼맨이. 자, 송이 이게 뭘까? 우와, 이게 뭐예요?
뭐야?
핑크퐁?
이게 뭐야?
칼라 칠판. 엄마 선물이네.
어.
박수.
박수! 송이 박수! 이야, 박수, 박수, 박수!
네, 박수.
이야.
뭐지?
이거 핑크퐁이네. 아빠 열어줄게. 열어줘. 응?
이거 뭐야?
응? 이게 뭐야? 칼라 칠판이야, 칠판. 자,
우와.
우와. 뭘 보자. 끊어서 찍어라.